자, 큰별아, 피치 할 때 왼쪽으로 가는 이유는 다운스윙 때 하체 먼저 쓰지 않고 손이 먼저 내려오고 손이 풀려서 그렇거든. 하체 먼저 쓰고 손목 유지해서 한번 쳐볼래? 연습스윙 한번 해봐봐. 어, 백스윙 올리고 하체를 쓰고 그 다음부터 손목 유지. 그치. 그렇게 하면 왼쪽으로 안 가. 한번 쳐봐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제가 오늘은 골프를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골프를 잘 치려면 자신만의 방법이 있어야 된다고 모든 프로들이 이야기하죠. 이 헤드를 올바르게 놓는 방법을 안다면은 자신만의 방법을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어, 헤드를 어떻게 똑바로 놓냐면 이 샤프트의 우측 끝 선 있죠. 이 선과 헤드 맨 밑에 그루브, 요 맨 밑에 줄 있죠. 이 선과 일자로 연결되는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은 올바른 헤드를 놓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페이스 면을 똑바로 놓게 된다면은 약간 열린 모양이 조금 나와요. 그래서 그루브랑 이 위 스틱 선이랑 일자로 놓게 되면은 올바르게 헤드를 놓는 모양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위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 리딩 엣지 날 부분으로 어프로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볼위치는 오른발 엄지보다 안쪽에 두시고 스탠스도 좁게 서주세요. 클럽 하나 들어갈 정도. 그 다음에 체중은 왼쪽에 칠, 오른쪽에 삼. 그 다음에 손 위치는 왼쪽 허벅지 안쪽에 두게 되면은 리딩 엣지로 치는 어프로치를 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제가 초보자 분들도 벙커를 쉽게 탈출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헤드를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열어주세요. 이 센티미터 정도만 열어주고 스탠스도 너무 넓지 않게 그냥 일반적인 스탠스를 쓴 다음에 공위치만 가운데에서 공 하나 왼쪽에 두고 스윙을 그냥 샷 하듯이 똑같이 치게 되면은 벙커를 쉽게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제가 엣지에서 퍼팅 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게 두 가지입니다. 오르막일 때 퍼터하는 방법과 내리막일 때 퍼터하는 방법이 좀 달라요. 오르막일 때는 내가 백스윙을 원래 거리만큼 들어주고 팔로우 스루를 두 배 크기로 가줍니다. 그러면은 내가 오르막 엣지에서 퍼팅을 잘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어프로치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공을 낮게도 굴리고 막 띄우고 자유자재로 치죠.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일반적인 어프로치 할 때는 공 위치를 가운데다 놓고 치게 되면은 공이 한 오 대 오 비율로 가고, 그 다음에 내가 오른발 엄지 안쪽에 놓고 치게 되면은 내가 사 대 육 비율로 가고, 그 다음에 내가 왼쪽 엄지 안쪽에 두게 되면은 내가 육 대 사 비율로 가기 때문에 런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가운데 놓고 한번 쳐볼게요.
오케이, 더 유익한 정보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